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잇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악한 사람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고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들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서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라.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아멘. 어, 인본자들, 인본주의자들이 하는 말에 의하면 미래는 밝다, 미래는 우리에게 좋은 세상을 약속할 것이다 하는 말을 해요. 어, 그러나 또 한편의 사람들은 어둡다 라는 또 말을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생각들이 서로 간에 어, 충돌하고 있죠. 아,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인간은 진보하는가 라는 주제로 어, 세계적인 거장들이 이제 토론을 했습니다. 이 토론의 그 이름이 뭐냐면 Munk Debate라는 토론인데, 저도 이 책 때문에 알게 됐어요. 이제 이 내용은 인간은 진보하는가라는 이제 영어로 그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그걸 이제 우리나라 말로 바꿀 때는 그때 당시에 이제 유명했었던 인본주의적 책, 어, 사피엔스라는 책의 이름을 그대로 따서 사피엔스라는, 사피엔스의 생각이라는 그 책 제목으로 책이 나왔었어요. 저는 근데 그 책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거기 이제 네 명의 그 학자들이 서로 간에 이제 입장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쪽 진영은 인간의 미래는 어둡다. 한쪽 진영은 인간의 미래는 밝다. 이제 그래서 막 자기들이 연구한 거 가지고 막 토론을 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들의 그 토론은 결론은 안 내려요. 그거는 이제 결론은 이제 내가 내리는 거예요. 근데 듣고 나면은 진짜 인간의 미래는 밝을 것 같아요. 이야, 막 여러 가지 뭐 데이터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 아, 인간은 결국에는 이 모든 질병도 다 정복하고 어, 그런 끝까지 갈 것 같은 것만 내용이 그 생각이 들어요. 시간만 더 있다면. 그런데 성경은 오히려 반대로 얘기를 해요. 성경은 인간의 미래가 밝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마지막 때에는 고통의 때가 이르리니 곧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이렇게 쭉 나오죠. 근데 사랑이 없는 이 세상이 얼마나 고통하는 때인지를 먼저 그냥 우리의 일반적인 삶 속에서 나오게 한다는 거예요. 요즘에는 심지어 그 광고에도 그런 광고가 나오대요. 혼자 텔레비전 보고 혼자 밥을 먹다가 아, 몇 신지 까먹었네. 혼자만이 사는 세, 뭐 세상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그 그런 광고도 나올 정도로 어, 요즘에는 결혼을 별로 생각을 잘 안 합니다. 저보러 심지어 그 갓피플에서 혹시 그 강의를 할 때 주제로 요즘 대학생들 청년들한테 결혼을 왜 해야 되는지 강의 좀 해줄 수 있겠느냐고 해가지고 참 저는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laughs> 왜 결혼을 해야 되는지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어, 그럴 정도로 요즘에는 혼자 사는 게 편해요. 어, 혼자 사는 게 편해요. 근데 그게 편할까? 아니에요. 저는 사실 이 사역을 하면서 확실히 느끼는 거는, 제가 오늘 집사님하고 같이 올라오면서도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어, 누가 과연 인간은 이름을 남기고 어, 호랑이는 죽으면은 거죽을 남긴다고 했습니까? 그랬더니 집사님 이제 다른 얘기를 쭉 하셨는데, 제가 그 얘기를 한 이유는 그래요. 뭐냐면 이렇게 아프면요, 결국에는 남는 게 가족밖에 없어요. 그때서야 깨달아요. 아, 이래서 가족이 필요하구나. <laughs> 그렇게 치고받고 싸우고 욕하고 막 서로 난리를 쳐도 결국에는 내가 이렇게 아파가지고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을 때 옆에서 그래도 우리 조집사님 딸처럼 방학이면 와가지고 누군가가 와서 돌봐줄 사람, 그대가 배 알아서 낳으신 그 딸이요. 그래서 성경에 자식은 화살통에 화살과 같다고 그랬어요. 제가 그 말을 이렇게 오늘 말씀에 조금 약간 빗나가긴 했는데 그 얘기가 핵심은 아닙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묵상은 많이 했어요. 자녀는 도대체 뭐고 결혼은 뭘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화살통에 화살은 언제 씁니까? 전쟁할 때 쓰죠? 전쟁하기 전까지는 짐 같아요. <laughs> 그런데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아, 그래도 도움이 되는구나. 그거밖에 안 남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또 교회를 주셨기 때문에 또 그나마 저 없어도 하나님이 함께하게 하시니 이 소중한 사람들이 귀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는 얘기예요. 마지막에는. 그래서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말의 징조가 편안한 징조가 하나도 없어요. 뭐 평, 마지막 종말의 징조는 너희들이 다 백세 시대를 맞이할 것이다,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전쟁과 소문과 난리가 있을 것인데 아직도 끝은 아니다. 근데 그것을 보고 너희가 무화과, 무화과 나무 잎을 보고 아, 때가 이르렀구나 하고 아는 것처럼 아, 지금이 이제 끝날 때가 다 됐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죠. 그 징조들은 하나같이 어렵고 힘겨운 징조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 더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맞이할 거라는 것을 알게 돼요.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예수를 잘 믿고 믿음 안에 충실하기 때문에 절대 암에 안 걸릴 것이다. 천만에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안 당한다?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다만 우리는 함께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것도 함께 이기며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낫는 사람들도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회복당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그 이유는 특별한 이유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힘든 사람을 도우라고 도우라고 그렇게 주신 거지, 그거 특별한 이유 아니고서야 그냥 일반 사람들과 똑같다면은 그냥 그렇게 가는 것밖에 없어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 분명한 제 마음에 그냥 갖고 있는 철학이에요. 우리가 예수 잘 믿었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예수 잘 믿었기 때문에 근육질에 멋진 건강한 사람이 될 것이다. 그런 말 믿지도 마시고 생각지도 마세요. 예수 믿는 자들은 예수가 함께하는 이 공동체를 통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면서 이겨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인본주의자들이 하는 얘기의 결론은 뭐냐면 인간은 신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책 제목도 호모데우스예요. 호모데우스. 인간 신. 인간은 신이라는 종족에까지 이르게 될 거라는 얘기예요. 죽지도 않고 늙지도 않고 병들지도 않는 어마어마한 무소불위의 존재가 될 것이다. 다행이네요. 여기 아무도 아멘이라고 하는 분이 없어서.
그 교만함을 잘 비판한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오늘 본문은 그걸 교만함을 비판하고 있어요. 일 절에 보세요. 이제 그 내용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오늘 일 절에 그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부야의 아들 블야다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다. 자, 오늘 본문은 어제 보았던 십 장 십구 절하고 연결이 됩니다. 십 장 십구 절 한번 보시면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룹들이 이제 에스겔의 눈앞에서 날아갔습니다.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 동문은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그래 있죠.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를 덮었습니다. 어제 이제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를 덮었는데 이제 에스겔을 십일 장 일 절에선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나를 뚱 띄워가지고 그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으로 에스겔을 데려왔더니 거기에 누가 있느냐? 스물다섯 명의 백성의 고관들이 있는 겁니다. 자, 이 스물다섯 명의 고관들의 영적 상태를 드러냈던 본문이 우리가 지난번에 또 보았던 팔 장 십육 절에 나와 있어요. 한번 팔 장 십육 절로 넘어가 보시면 팔 장 십육 절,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자, 태양신은 누구의 신입니까? 이집트 신이죠. 네, 그리고 그 뭐 이집트에는 그 신만 있는 것은 아니고 <laughs> 별신이 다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 앞에서 어, 장로들이, 칠십 장로들이 예배했던 그곳에서 벌레 또 여러 가지 가증한 형상들의 그 신들을 그려놓은 것은 이집트의 어, 그대로의 모습을 담아놓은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집트에 가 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스물다섯 명의 고관들도 마음은 항상 이집트에 가 있고 그들을 성, 숭배하고 예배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그들에게 어, 그들이 악한 일을 꾸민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악한 일은 뭐 어떤 악한 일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하는 것이 악한 일이죠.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이 하는 말입니다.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야, 이 말이 근데 되게 이해하기가 힘든 말이라서 별별 다 오해들을 사는 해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핵심은 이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왜 어렵냐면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고 그러니까 약간 뭔가 모르게 부정적인 의미같이 느껴지죠. 이게 부정적으로 안 느껴지면 우리가 한국말을 하는 사람들은 다 이게 부정적으로 느껴집니다. 근데 이 내용은 오히려요, 이런 내용이에요. 그 고관들 스물다섯 명은 이 성읍, 예루살렘 성읍은 여러 가지의 문제들, 그 여러 가지의 그런 어떤 그 전쟁의 그 문제들에서 우리를 지켜줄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가마는 고기를 싹 삶아가지고 우리가 맛있게 먹자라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를 지켜줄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겠어요? 너희들은 거기에서 지켜주지 못할 거다, 이 성읍이. 오늘 본문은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읍이 너희를 지켜주지 못할 거다. 그래서 십일 절에 이 성읍은 너희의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야, 가마 속에 그 고기는 잘 맛있게 먹어야 되겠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이 들지만 이 이스라엘 고관들이 했던 이 얘기는 이 성읍을 믿고 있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감히 어떻게 예루살렘이라는 이 천의 요새를 우리가 이제 하면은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예레미야에서 이미 보았지만 바벨론이 이제 들어옵니다. 그럼 예루살렘 성문을 꼭꼭 닫고 이집트로 연락을 줘요. 그럼 이집트에서 들어올 때까지 버텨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집트에서 와서 이제 바로가 와서 바벨론과 싸우면 우리는 안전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걸 가만두시겠습니까? 안 두시죠. 이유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은 뭐냐면 너희가 바벨론으로 가라는 얘기예요. 바벨론으로 붙잡혀 가라. 거기서 비록 힘들고 어렵겠지만 내가 이 땅을 정화하는 칠십 년 동안 너희들은 가 있다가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절대로 이집트로 갈 생각도 하지 말고 이집트에게 투항하지도 말고 갔다가는 다 진멸시켜버리겠다 라고 얘기했어요. 끝까지 안 가죠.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자들이 계속 친이집트적으로 가니까 하나님이 다 불태워 죽이시죠. 그리고 그 첫 번째 장면으로 나오는 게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만은 스물다섯 명 중에 브나야의 아들 블야다가 십삼 절에 죽었어요. 이 예언이 이미 선포되고 있는 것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있을 때 선포된 게 아니라 이미 전에 그것이 선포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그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듯이 하나씩 하나씩 죽어나갈 것이 첫 번째가 나타나니까 이제 에스겔이 하나님 앞에서 통곡하죠. 과연 하나님, 남아있는 자들을 다 쓸어버실 생각이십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사 절에서 칠 절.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셨을까? 예레미야는 에스겔에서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에스겔과 예레미야는요, 짝, 짝꿍이에요, 짝꿍. 예레미야는 이집트, 이스라엘에 남아있었던, 예루살렘에 남아있었던 사람들과 함께 있었던 선지자고, 에스겔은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과 함께 했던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이 얘네들은, 아, 이, 이분들이죠. <laughs> 이분들은 같이 짝으로 보셔야 이 내용이 같이 연결이 돼요. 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만군의 여호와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말씀하시되 뭐라고 했느냐? 너희는 그 포로로 잡혀간 곳에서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했어요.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면 너희 딸이 남편을 맞고 그들을 자녀를 낳게 하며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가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고관들은 뭐라고 합니까? 집 지을 때가 가까이 있지 아니하다. 오히려 그들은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어요. 가짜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은 바벨론으로 잡혀갔던 자들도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고 이 성읍은 우리를 지켜주는 성읍이 될 것이니 우리는 버텨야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예레미야한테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진짜 뭐라고 말씀하시더냐. 나에게만 꼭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예레미야가 이제 직언을 하죠. 하나님이 이 성읍을 불태워 없애버리겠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왕이시여 빨리 바벨론으로 잡혀갑시다. 우리가 바벨론에 친바벨론으로 바꿉시다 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랬더니 예레미야를 데리고 이집트로 같이 가버리죠. 하나님은 정말로 이 백성들을 금방 낫게 하실 것 같은 거예요. 금방 돌아오게 하실 것 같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반드시 돌아오게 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돌아오지 않고 있단 말이죠. 오늘 본문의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말씀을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 구 절만, 구 절에서 십 절만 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다 읽어야 되겠지만 너무 길어서 어, 그래 다 읽어볼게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이 또 해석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오 절에 보니까 너희의 영이, 아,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이거는 그 백성들을 다 칼로 쳐서 죽인 게 아니에요. 그런 정책으로 인해서, 그런 잘못된 가증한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은 걸로 인하여서 그 성에서 예루살렘 백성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고 너희가 지켜줄 것이라는 그것이 사실은 시체로 변했다는 얘기죠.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너희는 거기서 다시 나오게 될 거야. 너희 가마였던 너희 성읍에서 내가 끌어낼 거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십일 절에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못하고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할 것이다. 오늘 우리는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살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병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발암물질이 곳곳에 있는데 암에 안 걸리는 것도 놀라운 일이죠. 저도 어느 날 암에 걸릴 걸 생각을 하고 또 마음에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도 하고 그렇습니다. 툭툭 그런 말들이 자꾸 나와요. 어느 날 갑자기 병도 들어오고 어느 날 갑자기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도 있겠구나. 누가 먼저고 누가 나중이고도 없다. 지금 오늘은 하나님의 심판이 온 땅 가운데 가득하게 임하는 때인데 당연히 그러할 것이지. 그것 때문에 우리가 실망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이 땅 가운데서의 삶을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 땅이 꼭 바벨론 같아요. 하나님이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던 그 땅에서 아무리 우리가 잘 살아봐야 얼마나 잘 살 수 있겠으며 얼마나 대단하게 편안하게 우리 수명이 삼백 살, 사백 살, 오백 살까지 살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도 없고 병 한 번 안 들고 죽는 날까지 그렇게 가시는 분들은 옛날 분들이시죠. 옛날 분들은 벌레도 잡아먹고 옛날 분들은 흙과 함께 살아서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오늘날은 온갖 발암물질과 함께 사는데 어떻게 병에 안 걸리고 잘 살 수 있겠어요? 심지어 농사 짓는 분들도 암에 걸려가지고 뭐 제가 사과 이렇게 저기 하시던 그 사장님도 보니까 유방암이에요. 보니까 왜 그렇겠어요? 농약이에요, 농약. 농약도 큰 발암물질이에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자들의 소망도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에게 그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는 밝을 것인가? 글쎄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의 미래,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나에게 소망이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나는 매일 살아가면서 때로는 내 실수로 인하여서 경제적으로 어려움도 당할 수도 있고, 나도 모르게 갑자기 병이 들어왔을 수도 있고, 어느 날 내가 그 병이 치료가 안 됐을 수도 있고 치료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매일 주님께 영광입니다.
우리의 참된 소망의 나라는 여기가 아니라 하늘나라이기 때문에, 천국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을 소망하면서 우리 힘있게 나갑시다. 여러분, 그 마음속에 나를 왜 안 고쳐주세요? 나를 고쳐주세요? 그런 무거운 마음 갖지 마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고쳐주시기도 하시고 안 고쳐주시기도 하시고 그냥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함께하게 하시는 이 공동체가 감사한 거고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한 거고 그렇게 가면 최고의 하루가 주어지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 꺼지면 다시는 회복시킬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저는 그게 가장 안타까워요. 하나님을 놔버리면 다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최소한 여기 오시면 그래서 하나님만 붙으세요. 예, 여기 오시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들을 감사하고 또 건강 회복시켜 주셨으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혹시라도 마음속에 야, 우리 박사님이 잘 고쳐주셨고 나는 어떻게 이렇게 항암이 잘 맞을까? 나는 항암 체질인가 보다. 그런 말 하지도 마세요. 인간이 계획을 해도 그것을 실행하는 것은 하나님이라 했어요. 하나님이 고쳐주시지 않으면 그것도 안 듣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교만하게 얘기할 수 있느냐 이 얘기예요. 그것도 다 교만이에요. 우리 교만은 이 땅 가운데 조금도 가질 필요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시기 바랍니다.